이천이십사 년 이 한 해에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전 세계를 흔든 이천이십사 년 열두 개월의 기록을 한 달씩 함께 보실게요. 일월 이란 케르만 폭탄 테러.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 일 이란 남부 케르만에서 잔혹한 테러가 벌어졌어요. 순례 행렬 사이에서 두 차례 자살 폭탄이 터졌고 구십사 명이 목숨을 잃었죠. 이슬람 국가 아이에스가 범행을 인정하면서 중동 전역에 공포가 퍼졌어요. 무고한 희생자들의 사진은 세계 각국 뉴스에 실렸고요. 이천이십사 년의 시작은 평화가 아닌 피로 물들었어요. 이월 카타르 세계수영 선수권 개최. 이월 이일 카타르 도하에서 세계수영 선수권이 열렸어요. 중동에서 열린 첫 수영 세계대회. 무더운 사막 도시 한복판에서 세계 기록이 쏟아졌고요. 특히 전쟁지역 출신 선수들의 출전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어요. 스포츠는 그 어떤 국경도 넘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줬죠. 갈등과 재난 사이 희망도 물 위에 떠 있었어요. 삼월 유럽연합 에이아이 규제법 통과. 삼월 유럽연합은 전 세계 최초로 에이아이 통합 규제법을 통과시켰어요. 에이아이가 만든 예술, 에이아이가 감시하는 사회. 이 모든 것이 규칙 없는 영역이었다면 이제는 다릅니다. 딥페이크, 감정 분석, 자동화된 결정까지 모든 인공지능은 사람을 해치지 않아야 한다는 기준. 에이아이를 만든 사람도 이제 책임을 져야 해요. 기술은 빠르고 우리는 그걸 따라가야만 했어요. 사월 대만 강진. 사월 삼 일 아침 대만 화롄 인근 해역에서 규모 칠 점 사의 강진이 발생했어요. 건물들은 무너졌고 사람들은 차 안에 갇혔고 여진은 며칠 동안 계속됐어요. 열세 명 이상이 숨지고 천 명 넘게 다쳤어요. 그 순간 지구는 우리에게 말하는 듯 했어요. 기후만 문제가 아니야. 지각도 계속 움직이고 있어. 오월 이십 년 만에 지자기 폭풍. 오월 십 일 지구는 태양으로부터 강력한 폭풍을 맞았어요. 지자기 폭풍. 쉽게 말해 태양의 분노 같은 거죠. 위성 지피에스 오류, 통신장애, 항공편 차질. 그리고 평소 보이지 않던 곳에서 오로라가 펼쳐졌어요. 아름다웠지만 위협적이었어요. 지구는 늘 안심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유월 기후 재난의 증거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에이피통신은 전 세계 기후 재난 현장을 담은 사진들을 공개했어요. 물에 잠긴 도시, 붉게 타오른 산, 아이를 안고 피난하는 가족들. 그건 예술이 아니라 현실이었어요. 열두 개월 연속 기온 최고치 경신. 기후변화는 이론이 아니라 증거가 되었어요. 지구는 우리에게 끝없이 경고를 보냈어요. 칠월 전 세계 선거의 물결. 칠월 전 세계가 투표소로 향했어요. 미국에서는 도널드 트럼프가 대선에서 재선에 성공했고 영국에서는 스타머가 새 총리로 선출됐어요. 인도, 인도네시아, 남아공까지 여든 개국 이상이 지도자를 새로 뽑았죠. 민주주의는 살아있었지만 그 모습은 나라마다 달랐어요. 선택은 각자의 것이지만 결과는 모두가 함께 겪는 거예요.
팔월 파리 올림픽 개막. 팔월 파리에서 하계올림픽이 열렸어요. 그것도 에펠탑 앞 센강 위 수영장에서. 지구가 시끄러워도 올림픽은 평화를 꿈꿔요. 전 세계 선수들이 한 도시로 모이고 언어와 종교, 이념을 넘어 박수가 이어졌어요. 사 년을 기다린 무대, 그 감동은 숫자보다 컸어요. 구월 민간 우주 탐사의 진화. 구월 우주는 더 이상 국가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민간 우주선이 우주 유영에 성공했어요. 달의 토양 샘플, 화성의 유기물 흔적. 지구 밖 생명체에 대한 질문은 이젠 상상 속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늘 위 전쟁도 경쟁도 있지만 우주는 인간의 호기심을 가장 솔직하게 보여주는 곳이죠. 시월 아르헨티나의 경제 붕괴. 시월 아르헨티나의 물가가 통제불능이 되었어요. 일 년 동안 물가 상승률은 이백 퍼센트를 넘었고 사람들은 휴지 한 롤을 사기 위해 줄을 섰어요. 돈은 있는데 쓸 수 없는 나라. 이것이 극단적인 인플레이션이에요. 자본주의의 그림자, 우리는 그걸 목격했어요. 십일월 중동전쟁의 그림자. 십일월 가자지구의 폭격은 계속됐고 하마스와 이스라엘의 충돌은 끝이 없었어요. 민간인 피해는 더 이상 숫자로 셀 수 없었고 어린이들조차 전쟁 속에 태어났어요. 유엔의 중재도 세계의 시선도 무력했어요. 평화는 여전히 아득한 꿈이었어요. 십이월 유엔 기후총회 씨오피 이십구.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아제르바이잔 바쿠에서 유엔 기후총회 씨오피 이십구가 열렸어요. 전 세계가 탄소 감축과 기후 기술을 두고 뜨겁게 토론했죠. 각국의 이해관계는 달랐지만 하나만은 같았어요. 더 늦으면 안 된다는 것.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Outro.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그 안에서 살아내고 있었어요. 하루하루가 모여 역사가 되었고요. 기억하세요. 오늘은 내일의 타임라인이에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